자, 안녕하세요. 시그널TV의 배수훈입니다. 자, 오늘 청도권 조항, 여기는 각 풍각면에 위치한 월봉지입니다. 초봄에 뭐 큰 씨알은 아니더라도 잔챙이 붕어들을 쉽게 만날 수 있는 곳인데 물색은 그런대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못이 조금 길쭉하게 생겼고 우안 포인트가 조금 있고요. 그리고 상류 포인트 조금 있습니다. 반대편 쪽에 들어가면 좋지만은 진입 여건이 별로 좋지 않아서 반대편은 별로고, 이쪽에 상류 쪽에 여기 한 세 자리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우안 쪽에도 한 두세 자리 정도 나옵니다. 지금 시기에는 지렁이나 옥수수 미끼를 사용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 아니면은 떡밥 낚시로 마리수 낚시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소 늦게 되는 편인데 잔챙이들은 빨리 나옵니다. 큰 것들은 조금 늦게 되고요. 잔챙이들은 쉽게 만날 수 있는 곳입니다. 그냥 손맛 보시기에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는 유튜브에서는 처음 소개해 드리는 곳인데 청도에서 2월 달에 사자가 몇 마리 나온 곳입니다. 작년에는 안 나왔고 저작년에 저희 일행 및 저희 손님들 2월 달에 45, 47 뭐 이런 것들이 몇 수 나온 곳입니다. 이름은 월봉지 또는 묘봉지라고 하고, 평상시에 갈견이 성화가 좀 심해서 낚시하기 좀 힘든 곳입니다. 하지만은 뭐 시원하게 대를 차는 녀석을 만난다면은 거의 4자급 이상 또는 4자 허리급 이런 붕어를 만날 수 있는 곳입니다. 제가 2년, 3년 전, 3년? 아, 2년, 같은 2년 전이겠군요. 저기 반대편, 예, 저 떼짱 자리에서 촬영을 해서 제가 먼저 낚시한 날에는 39, 38, 뭐 35인가 세 마리 낚고 본 촬영 때는 고기를 못 낚았던 곳인데 어쨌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예, 요쪽 포인트, 요쪽 포인트, 예, 두 군데 다 괜찮고, 그리고 지금 제가 서 있는 자리, 이 자리, 옆자리, 나무 옆자리 모두 다 괜찮은 자리입니다. 평상시에는 그 갈견이가 꼭 붕어처럼 입질합니다. 찌를 천천히 멋지게 드는 곳인데 그런 입질에는 아예 챔질을 하지 말고 그냥 놔둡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여기 붕어는 9치 이상만 되면 대를 찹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찰 때까지 그냥 미끼를 놔두는 게 속이 편합니다. 대차면은 거의 붕어니까 그때 챔질을 해서 제압을 해도 충분히 늦지 않습니다. 찌가 빨려 내려가면은 챔질을 하는 그런 낚시 기법으로 낚시하시면 좋고, 특히나 뭐 옥내림 이런 걸 하시면은 확률은 더 높습니다. 단지 이제 갈겨니 성화를 어떻게 버텨내냐, 그게 중요한 안건인 것 같은데, 선생님 붕어가 덤비는 날에는 갈겨니가 많이 안 덤빕니다. 근데 갈겨니가 많이 덤비는 날에는 붕어가 안 덤빕니다. 그런 거를 염려하시면서 낚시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부터 거의 시즌 시작할 겁니다. 아직까지는 고기가 안 나왔지만은 2월 중순이 넘어가기 시작하면은 한번 해볼 만한 곳, 네, 토종터이지만 한방터 같은 느낌, 네, 그런 느낌의 낚시터입니다. 어쨌든 키포인트는 붕어는 대를 찬다, 요래 생각하시고 갈겨니 입질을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물색도 굉장히 아직까지 괜찮습니다. 한번 보시면은, 예, 물색 괜찮으니까 이번 주말부터 들어오실 분들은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소주지다 보니까 아주 깨끗합니다. 쓰레기도 없고 깨끗한 곳인데, 예, 오셔서 자기 쓰레기는 꼭 가져가시고, 예, 주차 요런 것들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주차는 상류에, 잠깐만요. 상류에 보시면은 주차할 곳이 있습니다. 자, 저는 지금 길 옆에 잠시 세웠는데, 자, 상류에 보시면은 여기 공터가 있죠. 예, 공터에 SUV 차들은 이쪽에 내려가서 주차를 하셔도 되고, 아닌 차들은 그 위에 대셔야 됩니다. 많이 될 때는 한 5대씩 될 수 있습니다. 밭주인이 좀 자기 한 번씩 내려오셔서 뭐라 하지도 않고 뭐 깨끗이 치우고만 가라 이렇게 하시니까, 예, 그런 거는 장소만 깨끗이 정리한다면은 아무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뚝에 한 대 정도 되는 게 답니다. 그래서 총 한 5명 정도 이렇게 낚시를 할 수 있고, 산세 좋고 물 맑고 굉장히 깨끗하고 조용한 곳이니까 제가 유튜브에 안 올리려다가 하도 궁금하신 분들이 많이 계셔서 한번 올려드립니다. 어쨌든 최대어는 48까지 나왔습니다. 2년 전에. 작년에는 거의 안 나왔습니다. 해가리를 했고, 올해는 과연 어떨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곳은 갈겨니 성화가 심하기 때문에 미끼를 옥수수, 겉보리, 그리고 새우 이렇게 되는데, 새우는 사실상 채집하기가 좀 힘드니까 겉보리랑 옥수수 사용하시면 되는데, 전날 겉보리를 작업을 좀 많이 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저도 그때 낚시할 때 겉보리를 많이 치고 했는데, 아무래도 갈겨니들이 겉보리를 쪼아 먹다가 이제 자기들도 배부르고 하면 좀 빠지고, 붕어들이 붙으면은 또 저 갈겨니 성화가 줄기 때문에 어떻게든 붕어를 불러 모아야 됩니다. 그냥 옥수수 하나 끼워 놓고 낚시하시면은 그냥 갈겨니한테 초토화됩니다. 어떻게든 붕어를 제 포인트로 불러 모으기만 한다면은 만날 수 있는 곳이니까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낯선 풍경은 어디냐 하면은 제일 초봄에 일찍 찾는 청석지입니다. 자, 지금 반대편에 보시다시피 석축공사 마무리가 다 돼가고 있습니다. 지금 물을 채우는 거 보니까 공사 끝났나 봅니다. 거의 물을 지금 저 물이 극락지에서 물을 빼서 이렇게 내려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물을 채우고 있는 중입니다. 이제 봄에 농사를 짓기 위해서 물을 채우고 있습니다. 아마 한 일주일만 차면 한 반틈 차지 않을까요? 예, 반틈. 그리고 겨울에 제가 와서 봤는데 물을 완전히 100% 빼진 않았습니다. 거의 한 90%, 예, 90% 빼고 한 10% 정도 남았었는데 뭐 발자국이나 이런 게 별로 없던 걸로 봐서는 훌치기도 거의 안 한 것 같고, 그리고 얼음이 연안에 살짝 얼면서 자원들은 그대로 있지 싶습니다. 그리고 그때 제가 왔을 때 고기들 노는 모습들이 보였으니까 자원은 있는 것 같은데 물이 찼을 때 과연 어떤 상황인지 한번 낚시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형이 딴 데는 바뀐 데가 없고 지금 저쪽 반대편 조금 긁었습니다. 예, 여기 좀 긁었죠. 이쪽으로 긁고 저 반대편 저기 이제 직벽으로 거의 돋아버렸네요. 이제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쪽에 나무들을 다 정리하면서 또 새로운 포인트들이 많이 생긴 것 같습니다. 지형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저 나무를 긁어낸 자리들 저쪽들이 최상류가 될 것 같고, 그리고 여기 지금 입구 쪽도 수심이 조금 얕은 배죠. 지금 돌도 막 있고 고무 타이어도 한 개 보이고, 예, 요쪽이 제2의 상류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시즌 때 한번 낚시하시기 전에 지금 와서 포인트를 한번 둘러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 물을 채우고 있으니까 조만간 물이 반틈 이상 찰 것 같습니다. 낚시는 제 생각에는 한 일주일 후부터는 낚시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저기 지금 제방공사도 거의 마무리 되었으니까 아마 한 다음 주부터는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합니다. 참고하시고, 자, 낚시하실 때 이제 주차 여건 이런 거 잘 확인하시고 낚시하시기 바랍니다. 저 안쪽까지 저도 지금은 안 들어가 봤습니다. 지금 흰 차 있는데 저쪽에 차를 몇 대 댈 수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차 댈 공간은 없습니다. 이 위쪽에 여기 전봇대 있는데 뒤로 돌아가시면은 전봇대 있는데 이쪽에 한 3대 정도 되고 걸어 내려오실 수 있습니다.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극락지입니다. 지금 청석지 물을 채우는 과정에서 물 배수가 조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행히 극락지가 거의 만수네요. 예, 무너미에서 한 50cm 정도 빠지는 것 같은데 물의 양이 많아서 다행입니다. 물색은 그런대로 괜찮고 이곳도 일찍 되는 곳입니다. 지금은 배수 영향으로 낚시가 안 되겠지만은 물을 거의 좀 빼고 나서 정지가 된다면은 바로 시즌이 시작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배수가 진행된다는 점 참고하시고, 이 물이 이제 저기를 통해서 이제 두 군데로 나눠집니다. 밑에 하나는 내곡지로 가는 물이 있고요. 또 하나는 극락지로 바로 통하게 하는 것도 있고, 또한 내곡지에 물을 빼서 극락지로, 청석지로 바로 갈 수 있게 수로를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지금은 극락지 물이 빠지고 있습니다. 예, 극락지에 물이 빠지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작년에 고기 많이 나왔습니다. 극락지. 저 반대편 장박하신 분도 저 천막 같은 것도 쳐놨네요. 저쪽에서 많이 나왔고, 그리고 이쪽 편에서도 한두 자리 나오는데 이쪽에서도 조금 나왔습니다. 자, 물 빠지면 확률 더 좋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자리도 많이 나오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는 각북에 위치한 각북이란다. 강남에 위치한 가말지입니다. 낚시를 잘 안 했던 곳인데, 네, 왜가리들이 많은 거 보니까 고기들이 많나 봅니다. 이곳 낚시는 제가 이때까지 2번 정도 해봤는데 뭐 사실상 별 재미를 못 봤습니다. 월척도 못 잡아봤고, 그래서 잘 안 찾는 곳인데 특히나 주차 여건도 안 좋고 뭐 이러다 보니까 이제는 저 길 쪽에 한 2대 정도, 그리고 제방 초입에 한 2대 정도 될 수 있네요. 여기 고뿌리 자리, 예, 길 옆에 고뿌리 자리 탐이 좀 나네요. 반대편은 진입 여건이 별로 좋지 않아서 들어가기 힘들 것 같고, 뭐 걸어서 들어가신다면은 저 끝에 무너미 산쪽 자리, 예, 저 자리도 좀 괜찮아 보이고, 수심은 찍어 봐야겠지만은 뭐 제가 봤을 때는 그 한 두세 군데가 포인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상류 쪽에 떼장이 잘 발달되어 있고, 저기 지금 나무 있는 곳, 나무 4그루 있는데 거기 앞에, 갈대 앞에, 예, 초봄에 저 자리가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짐을 많이 메고 걸어 들어가셔야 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이렇게 왜가리들이 많이 있는 곳은 자원이 많이 있다는 소리입니다. 쟤네들도 먹을 게 많이 있으니까 여기서 기다렸다가 좀 허약하거나 아니면 옆으로 연안으로 접근하는 물고기 또는 황소개구리 이런 것들을 잡아 먹으려고 이제 기다리는 중인 것 같습니다. 물색은 아직까지 정상적인 물색 같지는 않고요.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더 있으면은 괜찮아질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조금 맑은 편이네요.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원래 이곳에 한번 와서 낚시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몇 년째 지금 거의 낚시를 이곳에서 안 했는데, 그래도 목표가 청도에서 월척 한 마리씩은 저수지권에서 다 잡는 게 저도 목표라서 이곳 저수지도 조만간 저도 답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이 혹시 이곳에서 재미를 본 적이 있거나 아니면 월척 이상급들을 잡았던 그 시기나 사이즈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참고해서 그 시기를 한번 맞춰 보려고 합니다. 네, 이상 가말지였고, 자, 이제 청도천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말지 편까지 여기 유튜브에 올리고, 이제부터는 제가 이제 조항 유튜브, 청도권 조항 유튜브는 다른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이 그 시그널TV 채널은 제 낚시 관련된 정보만 올리고, 그리고 낚시하는 장면 이런 것들만 올리고, 이제 청도권 조항은 제가 밑에 댓글에 링크 걸 테니까 그쪽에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청도권 관련 소식은 이제 다른 채널에서 올린다는 점 꼭 숙지해 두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예, 그쪽 채널 저 댓글에 링크 걸도록 하겠습니다. 꼭 부탁드립니다.